안녕하세요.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은 mbti 이별 유형에 관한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연애를 하다가 결국 헤어지는 이유는요, 서로 잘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맞는 사람은 정말 맞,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온 것이 바로 mbti 검사인데요. 내가 어떤 유형인지 알고 상대방이 어떤 유형인지 알면 훨씬 수월하게 대응을 할 수 있고, 내가 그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한다면 거기에 맞추어서 나아갈 수 있고 미리 사전에 생각을 해둘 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혈액형, mbti 유형, 그리고 가치관, 직업, 살아온 환경, 부모님의 성향 등등 알고 지내면 훨씬 수월하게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발견, 발견하지 못하고 대응을 하지 못했다면 분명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이별은 포지션입니다. 내가 너무 이론적으로 접근한다면 사실 모든 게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결국 재회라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보고 싶다, 요즘 뭐하고 지낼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는 일이 정답입니다. 결론적으로 mbti 이별 유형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물론 참고사항이 되겠지만 어, 결국 재회는 믿음보다 나를 그립게 해야 되는 일이 더 정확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에게 선연락을 해주는지 아니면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지, 내가 매달린 기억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처음 이별했는지 여러 번 이별한 건지, 그러한 부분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심리적으로 상대방은 나랑 비교를 해보면 갑 포지션이고 내가 을 포지션입니다. 즉 아쉽지 않은 사람이 아쉬운 사람을 찾게 만들어야 재회가 가능합니다. 재회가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론적으로만 너무 접근하지 마시고 각자의 영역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대응을 한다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확률이 크고요. 혼자 힘으로 하기 불가능하다고 느낀다면 다른 타인에게 혹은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어, 사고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다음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